안녕하세요. 글로벌 시장의 주요 이슈를 체크해드리는 리서치 하이라이트 글로벌입니다. 우버가 지난 8월 2일에 좋은 실적을 발표하자 주가는 19%가량 급등했습니다. 이익은 순손실을 기록했지만 매출은 시장의 예상을 뛰어넘었습니다. 이와 함께 우버의 현금 흐름이 창립 이후 최초로 플러스를 기록한 점 등이 주가 급등의 원인이 됐습니다. 사실 우버의 실적 발표에는 손익 이외에도 흥미로운 내용이 있었는데요. 바로 우버에 신규로 등록한 운전자 수입니다. 팬데믹 당시에는 운전자 유치가 힘들어 구인난까지 겪었는데 올해 2분기에는 신규 운전자 등록이 전년 대비 76%가 증가한 것입니다. 우버의 CEO는 운전자 증가의 원인으로 인플레이션을 꼽았습니다. 생활비 문제 등으로 운전자들이 우버에 합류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인력이 공급망 부족을 완화시킬 가장 근본적인 원인이라는 점을 감안하면 이 같은 코멘트는 우버뿐 아니라 경제 전반적으로도 의미가 있습니다. 실제로 얼마 전 있었던 애플과 아마존의 실적 발표에서도 당초 우려했던 것보다는 공급망 이슈가 완화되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애플의 경우 부품 공급 부족 이슈는 당초 예상보다 크게 개선됐다고 이야기했고, 아마존은 운송 부문의 정체 현상은 조금씩 해소되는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외에도 다양한 지표들을 통해 공급망 완화의 신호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뉴욕 연준이 발표하는 글로벌 공급망 압력 지수는 지난해 12월에 4.45로 최고치를 기록한 후 현재 2.41 수준으로 낮아졌습니다. 5650까지 치솟았던 건화물선 운임지수 BDI도 1817까지 내려왔습니다. 영국의 경제연구소인 옥스포드 이코노믹스가 발표하는 미국 공급망 압력지수도 지난 3월에 고점을 기록한 이후 3개월 연속으로 하락하고 있습니다. 유가 하락에 이어 공급망 압력까지 완화되고 있는데요. 과연 9월 FOMC 이전까지 이런 흐름이 물가에 어떤 영향을 줄지 계속 지켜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오늘의 리서치 하이라이트 글로벌은 여기서 마칩니다. 고맙습니다.